잠시만, 세팅, 아, 지금 세팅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아, 세팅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얘들아. 맵은 서킷으로 갑시다. 뚫으셨어요?
단판?
단판 합시다.
지고 딴 말 하지 마라.
아, 느라 말하지 마, 새끼야. 빨리 하세요. 아, 근데 진짜 존나 오랜만인데. 자, 보여드릴게요. 아,
단판인 방풀하지 마라.
안 한다고, 새끼야!
단판인 방풀하지 말라고.
안 한다고, 망풀!
응, 내 스승 이용호죠?
응, 지랄하고 있다. 이용호는 너 모르지?
니 마누라 외질이지?
어, 니 마누라 항이죠?
응, 내 스승 이용호 니마 왜?
부럽죠? 아.
응, 내 스승 이용호 니마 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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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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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치기? 어, 다가오네? 어, 피나보라, 개빠야.
아, 아,
닥치라. 아무것도 못했지? 뭐 하시는데요? 뭐, 뭐 드랍을 와요? 아니, 멀티가 많아요? 아니, 마린으로 피해를 줘요? 그냥 뚫어 맞죠? 아, 이거 쉽다. 이거 한 봐줘, 한 봐줘! 하지마, 방울뽕. 어, 페나보라. 피나 처먹으세요? 야, 한 봐줘, 한 봐줘. 한 봐줘! 야, 이거 아니다, 이거 한번! 아, 노잼된다, 방금 노잼된다. 들어와라, 개. 조대 형님 등장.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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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구뽕. 아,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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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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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방구뽕. 노탈라 바로 대가리 간다라 콘다라, 간다라 콘다라, 간다라 콘다라, 바로 대가리, 간다라 콘다라, 간다다다다다, 대가리. 어, 개대가리. 개새끼야. 어, 봉쇄. 어, 배수 대가리. 아무것도 못했죠? 아무것도 못했죠? 지금 다 질질 싸고 있지? 바지 젖었지? 아무것도 못했지? 어, 안 돼, 안 돼. 그건 아니야, 유다야. 에스씨비, 아서세베 컨트롤서, 아서세베 컨트롤서. 어, 짓지마. 소대 형님 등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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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대 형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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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죽음을 알리지 마라. 닥쳐라, 개새끼야. 바로 난전해주기예요? 아, 존나다, 디파 없다. 존나다, 존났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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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구멍, 아, 똥구멍 찌른다. 어, 아, 조대 형님 등장. 어, 누가 우리 친구 괴롭히는 개새끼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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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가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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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가리, 오십 원짜리 운명, 대가리, 대가리, 다다다다다다, 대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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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대가리, 아, 대가리, 개새끼야. 존나 깝치네, 이 새끼. 이 새끼 스탄 거 맞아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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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새끼야.
아, 씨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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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새끼야. 와, 이 새끼 진짜 사람 실력이 아니야. 어, 주임 잘못 만나.
아, 씨발.
바로 매진전 대가리, 바로 다섯 시 난전, 바로 난전해주고 있지? 모탈리스크 가면서.
누나야! 막아라, 막아라! 여섯 시 반 막아라! 어, 소대 형님? 여섯 시! 바로 혼돈의 공격! 혼돈의 공격! 어, 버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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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아, 아, 하지마 방금 뽕 무적? 어, 무적? 어, 하나도 안 아파. 어, 동족살인, 동족살인? 어, 방구 뽕 개야. 아무것도, 아무것도 못해버려줘! 이야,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나가라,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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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이게 바로 시청자분들의 마음. 인정? 어, 나만 인정? 이야, 보제자가. 이야, 이 새끼 진짜 대단한 새끼입니다. 나가, 이 새끼야. 좀 나가세요. 개, 바로 마패 찍어드릴게요. 나가세요. 어, 이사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누다씨. 똑똑. 바로 마패 박아드릴게요. 나가라고, 이 쓰레기 같은 새끼야.
내가 방풀했지.
같은 새끼.
내가 방풀했잖아.
방풀 안 했다, 미친 새끼야. 적당히 좀 하세요. 어, 방풀했지.
아니 근데 어떻게 이 새끼가 이 년을 안 했는데 이 실력이 말이 안 돼.
방풀했지. 방풀했지. 지랄하고 있다. 어? 아, 그러니까 내가 뭘 했냐고.
아니 일단 아니 네 실력이 말이 안 된다고 이게 병.
아, 그냥 네 실력이 말이 안 된다니까, 지금.
아니 어떻게 스타 니가 한창 할 때보다 더 잘해 병. 말이 되냐고.
아니, 씨발. 아, 그러니까 네 실력이 그러니까 한참 동안 할 때보다 더 떨어진 게 말이 되냐고, 네 실력이.
아니 말이 안 된다고. 야 지금 맨날 스타 하는데. 아.
아, 이 새끼가 뭐, 뭐, 씨발, 그럼 내가 뭐 대리를 했다는 거야, 지금?
그러면
아, 뭐, 뭐, 어떻게 하라고, 잠시만, 그거.
아 옆에 모니터 보여줘봐.
이 새끼.
아니 어떻게 아니 맨날 스타를 하는데 어떻게 씨, 이 년만 하는 새끼가 이렇게 아니 말이 안 돼 이거는 애초에.
아니, 뭐, 어떻게 하라고. 그러니까 내가 뭐 어떻게 했다는 건데, 네가 말해봐.
아니 옆에 모니터 어디 캠으로 비춰보라고.
계속, 아, 자. 뭐, 이게 왜?
뭐 보자. 나 delay 때문에 안 보인다 왜? 아 잠시만 이 개새끼.
어.
야! 야! 너 마우스 보여줘봐.
뭘 마우스 차!
너 미니업 아니잖아 씨발아. 첫날 때 니 채팅 안 보여준다고 할 때 그때 미니업 아니었잖아 개새끼야.
개소리 하고 있네, 새끼야. 내가 미니언.
너 이 마우스 원래 니 거잖아 X야. 미니업 뭔데 옆에.
개소리 하고 내가
니 첫날 복귀 방송 때 그때 옆에 있는 마우스 저 미니업 아니었잖아 개새끼야.
없잖아, 개새끼야. 없잖아, 지금, 아무도.
아니 그게 아니라 니 첫날 때 채팅 안 보인다고 캠 보여줄 때 이 씨발아 니 미니업 없었다고 병.
아니, 미니언 내가.
야 잠시만 너 캠 그만해. 가만히 두고 있어 개 가만히 두고 있어.
아, 아니, 없다니.
가만히 두고 있어. 가만히 두고 있어. 문 닫아.
가만히.
문 닫아요, 씨! 문 닫아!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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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 자, 문 닫을게.
문 닫아, 씨발!
아니, 아니, 뭐, 안 돼, 아무도, 자, 자, 문 닫을게, 자, 문 닫을게, 자, 자, 자. 아니, 없는데, 개, 없으면 뒤진다, 진짜로. 나 진짜 분명히 말했다.
야, 너 지금부터 방 한 켠 한 켠 다 보여줘.
자, 아니, 없다니까! 아, 이 새끼 진짜 억울하게 아닙니까, 여러분들.
씨발, 이 새끼 이 년 원래 없었다고, 병신들아!
안 그러세요? 자, 닫을게요. 자, 닫았어.
깜빡이들아! 천만!
자, 닫았어.
천만 포켓몬 좋게 이 년 없었다고!
자, 문 닫았어. 잠시만. 아니, 뭐 개소리야. 자, 말해봐. 자, 자, 그 다음 어떻게 해야 돼? 말해봐.
자, 그리고 아니, 그리고 네 방 천장 밑으로 보여줘봐.
없잖아! 아니, 자, 천장, 오른쪽, 어? 그 다음에 옆, 그 다음에 앞에, 그 다음에 왼쪽. 없잖아! 이 새끼 뭐 개소리야.
야, 의자 치우고 책상 밑으로 까봐, 새끼야. 의자 밑으로 책상 밑으로 까봐.
없다고! 자, 없다.
의자 치우고 책상 밑에 보여달라고, 아!
없다고, 개, 자, 여기까지 했잖아!
책상 밑에 보여, 밑에, 밑에 보여라고, 년아.
없잖아! 아니, 없다고!
밑에 보이라고, 병신아, 그림자 있는데.
자! 됐어?
아니, 아니, 밑으로 게임을 보이냐라고, 씨. 아, 야, 씨. 야, 씨. 너 방금, 너 방금, 야, 씨.
내 다리야, 개야!
너 방금 양말 안 신고 있었잖아.
내 달, 내 다리라고!
양말 뭐야? 양말 뭐냐고!
양말 그거 내가,
이 새끼 말, 말이 안 된다니까.
아,
이 년 동안 신고 왔는데 무슨 실력이 이래!
자, 일단, 아, 일장이 보고, 일장이, 야, 우리 집에 놀러 온 거야. 자, 일장 나와, 나 괜찮아, 괜찮아. 나 진짜, 아, 일장이, 자, 수고했다.
어, 어, 어.
어, 어, 아. 오늘 뭐 놀러 왔는데 방송 보고 싶다 해가지고, 왜냐면 방송 간 본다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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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내가 계속 본다고.
어, 아, 철구 형한테 방송 배우러 왔는데 왜?
어, 가, 이제.
아, 형 갈게요.
어, 수고해.
와, 이게 존나 독하다, 씨발.
어. 아, 놀러 왔어. 그래, 내가 방송하는 옆에서 본다고 해가지고 했는데, 그렇게 해서 온 거라고.
와, 존나 독하다.
아, 아니, 그게 아니라, 그게 맞다고! 새끼야. 아니, 놀러 와서 증거 있어? 증거 있냐고!
아니,
증거 있냐고! 아니, 씨, 뭐, 뭐 증거 있어?
아니, 아니, 너 뭐 이렇게 당당해?
아, 철구 형, 철구 형. 나 그, 저, 장비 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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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아까 전에 맞다. 그, 연습 게임 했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뭔 연습 게임을 졸장을, 아니, 졸장이, 졸장이 연습 연습 게임을 왜 하냐고, 병신아.
자, 이제, 어, 다음 뭐, 내일, 내일 또 뭐 방송하면 되지, 맞지? 어, 고맙다. 어, 어, 내일, 내일 또.
어, 아, 오늘 잘하더라. 어, 어.
알았어. 알았어. 고마워. 일단 가. 자, 자, 됐지? 자. 아, 여, 여, 저기요. 김루다 씨.
예.
아, 증거 있어요? 아니, 내가 한 거 맞아. 아니, 뭐 증거 있으면 증거래. 이거를 여러분들 다, 다 알다시피 논리적으로 가봐? 야, 막말로 이거 그래. 이거 법으로 해보자. 법으로 갔어. 어, 이거 갔어. 뭐 방법, 대리게임 했습니다. 갔어. 그럼 화상이라고 증거 있어요? 증거 없어? 그러면 어, 무죄. 끝났어? 가, 병신아.
지은 이응 잘해서 나도 놀라긴 했다. 주작 하나는 인정해주자.
아, 그니까 내가 어디서 놀랬냐면, 아니 봐봐, 이게 존나 아다리가 말이 안 된다니까?
유달 움직이마라 저.
안 뽑거든? 히드라 안 뽑지?
난 뽑았는데 킬킬.
안 뽑지? 내가 딱 가는 타이밍에 가봐, 봐봐, 보이지?
어차피 새끼야 추한 나 못 잡는다. 잡아봐 병신아.
이까지는 인정해, 이까지 인정해, 이까지 인정, 인정? 어, 나만 인정?
밀당이다. 일부러 요즘 불리하다고 생각한 것도 브리핑 못할 텐데 대충 하면서 연기하나봐.
이까지만 인정하는데 봐봐, 여기서 더 속는 거 알려줄게. 여기서 마린이 합쳐요.
아니 그래서 증거 있음.
합쳐있는데 여기서 딱 가는 순간 여기서 삼 넣거든.
물증 있음.
인정?
킬킬킬킬킬킬킬킬킬.
이게 말이 안 된다고 얘들아. 게임을 쉬었는데.
노선 확실히 솔직해야 범칙이야.
에이피엠이 그리고 씨발 어떻게 이 년 신새끼가 에이피엠이 오백삼십이 나오냐고.
아니 그래서 증거 있음. 물증 있음. 킬킬킬킬킬킬킬킬킬킬킬 미안합니다. 증거 있어? 닥쳐. 그럼 니도 이영호 부르던지 대뉴다랴나 증거 없잖아.
아니 개새끼들아, 증거 있냐가 아니라 이
하지마 울면 더 같아.
아니 증거 씨발.
똑바로 앉아 이 씨발 새끼야.
자기야, 왜 또 칭얼거려? 자기야, 왜 또 칭얼거려? 자기야, 왜 또 칭얼거려? 자기야.